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잠언 묵상. 잠언 제22장 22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선한 이름을 택하는 것이 많은 재물을 택하는 것보다 낫고 은총을 사랑하는 것이 은과 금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역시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모든 면들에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이왕이면 더 좋은 것을 선택하려 하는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더 유익되고 더 행복한 삶을 선택하려고 하지요. 때로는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만 선택하다 보니 실패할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유익을 위해 선택하지 말고 더 중요한 가치를 위해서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그 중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본문에 따르면 바로 선한 이름입니다. 이름이란 그 사람의 가치를 드러냅니다. 단순히 등록증에 명시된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 대한 가치 평가를 말하는 이름입니다. 누군가는 거짓말쟁이, 사기꾼, 이기주의자 같이 나쁜 이름으로 불리고 누군가는 돕는 자, 베푸는 자 등 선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성경은 재물보다 선한 이름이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라고 불렸고 마리아는 여인 중에 복받은 자로 불렸습니다. 아브라함이나 모세, 여호수아, 다윗, 엘리야 같은 수많은 성도들을 우리는 믿음의 영웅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바울을 신실한 복음 전파자라고 부르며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모두 이 생에서의 편안한 삶 대신 하나님 안에서의 선한 이름을 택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선한 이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이름을 선택하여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로 그분의 이름을 택하여서 성도라 불리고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립니다. 바로 그 고귀한 이름을 택하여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고 그분의 보호를 받는 양떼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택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얼마나 귀한지요. 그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는 자비를 얻고 사랑을 받으며 위로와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는 소망을 가지며 그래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싸움도 그 이름으로 이겨냅니다. 우리는 그 이름으로 영광까지 얻을 것입니다. 그 이름 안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은과 금을 사랑하는 것보다 그 이름 안에 있는 은총을 사랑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말씀합니다. 주님 안에는 금과 은을 포함하여 더 귀한 것들이 많기 때문이지요.
주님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 안에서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고 또 치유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걸을 수 있으며 또 생명의 빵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배부르며 온갖 풍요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으로 그 이름 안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장 귀하고 선한 이름 예수, 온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이름, 마귀도 벌벌 떠는 이름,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불린다는 사실이 얼마나 귀한지요. 그 이름을 택했다는 사실에 새삼 기쁨을 누립니다. 잠언 22장. 선한 이름을 택하는 것이 많은 재물을 택하는 것보다 낫고 은총을 사랑하는 것이 은과 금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만나거니와 그들 모두를 지으신 분은 주시니라. 총명한 사람은 악을 미리 보고 자신을 숨기나 우매한 자는 계속하다가 벌을 받느니라. 겸손함과 주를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부와 명예와 생명이 있느니라. 마음이 비뚤어진 자의 길에는 가시와 덫이 있으나 혼을 지키는 자는 그것으로부터 멀리 있게 되리라. 아이를 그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훈육하라. 그리하면 그가 늙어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다스리고 빚진 자는 빌려준 자의 종이 되느니라. 죄악을 뿌린 자는 헛된 것을 거두리니 그의 진노의 막대기가 꺾이리라. 관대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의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기 때문이라. 조롱하는 자를 쫓아내라. 그러면 다툼이 없어지리니 정녕 싸움과 비난이 그치리라. 마음의 순결함을 사랑하는 자는 은혜가 그의 입술에 있어 왕이 그의 친구가 되리라. 주의 눈은 지식을 보존하시며 행악자의 말을 무너뜨리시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으니 내가 길거리에 나가면 죽게 되리라 하느니라. 타국 여인의 입은 깊은 구덩이라. 주께서 증오하시는 자는 거기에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속에는 어리석음이 매어 있으나 징계하는 막대기가 그에게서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자기 재산을 늘리려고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반드시 가난하게 되리라.
너는 귀를 기울여 현명한 자의 말들을 듣고 네 지식을 네 마음에 두라. 그것들을 네 속에 간직하면 즐거움이 있나니 그것들이 모두 네 입술에 바르게 자리 잡으리라. 너의 신뢰가 주께 있게 하려고 오늘 내가 너에게 이것을 알게 하였으니 바로 너에게라. 내가 조언과 지식의 훌륭한 것들을 네게 기록하였으니 이는 너로 하여금 진리의 말씀들의 확실함을 알게 하며 너에게 사람을 보낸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들을 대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가난한 자에게서 빼앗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하기 때문이라. 고난받는 자를 성문에서 억압하지 말라. 이는 주께서 그들을 위해 변호하실 것이요 그들을 약탈하는 자들의 혼을 빼앗으실 것이기 때문이라. 성내는 사람과 사귀지 말고 경노한 사람과 동행하지 말라. 네가 그의 길들을 배워 네 혼이 덫에 걸릴까 하노라. 너는 협정을 맺거나 빚보증을 서는 자들 중 하나가 되지 말라. 네가 갚을 것이 없으면 그가 네가 누운 침상을 가져가지 않겠느냐. 네 조상들이 세운 옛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 네가 자기 일에 근면한 사람을 보느냐? 그는 왕들 앞에 설 것이요 비천한 사람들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